진짜 조회수 미친 여자.
딴딴딴딴딴딴딴딴.
앉아있다가 일어나서 이거 하면서 다시 내려앉아서 이쪽을 봐.
멋있다, 멋있다. 와, 이거 리플각이다.
그 모습이 느껴 플라이 어웨이.
말이 안 맞아.
이거 하고 앉아버려.
야이 개새끼야.
원래 시작은 젠틀했는데 니네가 순지가 뭔지 다 까불었는데 얘 이미 미쳤어.
아, 오빠 순지 이야기하지 마.
니가 나
걔가 볼 수도 있잖아.
뭘 봐? 야! 너 이씨! 그거 하지 마!
모르시나요?
예. 안 잘해, 안 잘해, 안 잘해.
아니 이러고서 열 시 넘어서 부를 생각을 했다고? <laughs> 아 진짜.
씨발 어차피 아, 새벽까지 부를 때 가자.
열 시 넘어서는 못 불러.
이제 이제 우리 새벽까지.
우리는 약간 외딴섬 막 이런 데 가야 돼.
와, 이 노래 오랜만이다.
비라도 내리면 구름 위에 숨어서 네가 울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만 하는 내게 제발 이러지 마 볼 수 없다고.
야, 오늘 노래 왜 이렇게 잘해?
잊을 수 있는 내가 아닌 걸 잘 알잖아.
야, 이거 너무 비...
어 예.
아 예.
아, 이렇게 불러.
잘해요.
아, 이렇게 불러야 되구나. 나 너무 질러. 씨.
얘 좀 따라주세요.
나 지르고 그래가지고 우웅이한테 욕 먹었어.
나는 너무
형, 씨발 그러지 마요. <laughs>
세상 가장 행복했어.
공개 구혼하자.
하지 마라.
우리 동생이 많이 많이 필요해요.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.
잘생겼다.
하지 마라.
될 줄 알았어. 담배 필요하게? 담배 필요하게?
어? 아니,
야, 이거 할 줄 알아.
근데 오빠 닫아야 돼.
우. 독밤이.
어, 용자 오빠 연예인 같아. 성시경 같아. 좋대.
너 이제 은탕에 올라온다 이제.
노래 버전이 맞나? 내가 찾아서 줄라 그랬거든. 아, 아니네. 내가 찾아서 줄게. 미안하다.
죄송합니다.
어?
就算是龙也好，爱情也好，爱不只是不是我。
참 찰떡같이 어울리는 목소리다. 어. 아까 성, 성시경 거 할 때는 안 되더니.
노래방 버전을 찾아.
저 맞추는 거야 지금?
야, 너 할 거? 여기 아직도 기타 치고 있는데.
이제 다음부터 이렇게 불편하게 하지 말자.
And I 모르겠다. I love you. And I 모르겠다. I love you. And I 모르겠다. I love you. Girl, I wanna get down. And I 모르겠다. And I 모르겠다. And I 모르겠다.
돈 주고 해. 돈 주고 출연시켜. 안 그러면 나 저작권 위반. 아니 뭐 어?
뭐래?
뭐냐?
사랑보다 뭐 전보다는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. 내 자신보다 내 자신보다 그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.
소주 한 잔.
아, 소주 한잔 좀 낫잖아.
오!
얘는
오!
숟가락 존나 잡네.
오늘도 다시 또 다시
좋다. 구원합니다. 좋다.
여기 옆에 프로필.
사랑해요.
아, 그러니까 나이 몇 살, 이름 몇
노래 안 들어 지금.
그런 거 있잖아. 나이 옆에 김모 씨 막 이런 것처럼.
아, 저 제일 싼.
절대 우리
활동.
마요. 문에가 바치 바치스로도.
추칠.
나 그거 나 그거 일본어 한국어 넘나들면서 부를 수 있어.
어, 해줘 오빠.
<laughs> 진짜 조회수 미친 여자.
어, 이거 리셀각이다.
흰가루 그 모습이 느껴 fly away.
앉아있다가 일어나서 이거 하면서 다시 내려앉아서 이쪽을 봐.
오, 멋있다, 멋있다.
옆에 보지 말고 살짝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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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기가 얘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
갑자기 왜 뮤비, 뮤비 촬영장이
다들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
가는 거야.
됐어?
근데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?
내가 일단 시작할 거야. 시작하고 내가 뺄게.
오빠 잘 나와, 일단.
아, 뺄게.
어.
빼면은 같이 해.
오케이.
간다.
아,
아이, 컷!
이쪽 안 보이게. 어, 이거 좋다. 어, 이렇게 가자. 이렇게 가자.
응.
어, 이렇게 가자. 간다.
어. 아, 이거 빡세네.
반짝이는 구름을 헤치고 날아라.
아, 잘하는데 왜 그래?
아니, 처음에는 처음에는 일본말로 하자.
부자연스럽어. 야, 야, 안다.
아, 아, 임팩트가 없어.
그게 임팩트가 컸어. 처음에 일본말이 임팩트가 컸어.
야, 이래가 최대한 못
어.
저기요, 저희
아, 그리고
꼈네.
연예인, 저기요.
컨셉을 처음부터 하셨어요.
그리고 음 컨셉 완전 완벽하게 하고 가. 이거 하고 앉아버려.
그냥 monkey magic.
오빠가 더 웃겨 진짜.
Monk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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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gic. Monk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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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gic.
아, 이게 좋아. 아니, 자연스럽지가 않았어.
신바람 이 박사.
아니, 자연스럽지가 않았어.
아, 자연스럽게, 자연.
한 번만 하자, 한 번. 자, 가자.
오빠 가자.
아니, 손이 안 맞아.
이 상태에서 노래 딱 부르기 전에 돌아보는 거예요.
이빨려.
네.
마, 라스트 갑니다. 이거 이제 테이프 없어요.
흰 하루 And I'm 모르겠다. I love you. And I'm 모르겠다. I love you. And I'm 모르겠다. I love you. Girl, I wanna get down. And I'm 모르겠다. And I'm 모르겠다.
야, 이것들아, 내가 더
And
이것들아, <laughs> 이것들아.
내가 이러고 봤단 말이야. <laughs> 씨.
아, 개웃겨.
나는 얘가 뽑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.
아, 근데 진짜 웃긴다.
어쩐지 똥밥을 존나 쳤더라고.
웃긴 거 뭔지 알아? 오늘 얘가 촬영 대상이 된 게 너무 좋은 게 화장을 했어.
어, 맞아.
그게 너무 좋은 거야.
맞아.
그대 없는 하루가 왜 아름다운지 늘 기다림인지 이제 날 줘.
아니, 어떤 걸 하라고?
아래쪽이세요, 아래쪽에서.
위에 걸 해야지.
아니, 아래쪽이세요.
음.
응, 아래쪽에서.
아니지. 와, 아래. 야, 양아치네.
그래, 살살 빼.
나도 나도. 나 올리는 거 같다.
올려야 돼.
아, 세워, 세워, 세워.
올려야 돼.
나한테 어떻게 했어? 아,
사랑해.
아, 세워, 세워, 세워.
어, 어, 아니야. 옆으로 하라고.
야! 야! 가영아, 우리 끝났다.
한잔해 한잔해. 야 한잔해.
이정아.
안 가. 이거 죽어도 못 가.
에이 씨발, 야, 못 올려서 죽어 그럼.
음, 저기 있네. 난 봤어.
나도 봤어.
난 거야.
뭐 뭔데? 나 힌트만 줘.
나 몰라도 돼.
아, 내가 그걸 한 거야.
아, 그만아.
못 올리게.
나야!
그만아.
야, 나라고!
알았어.
꺼지라고!
나 열심히
이거 무슨
알았어.
했다.
그만아.
어디서 봅시다. 야, 위에서 해야지. <laughs> 위에서 해야 된다며.
자는 거 아니지?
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'm that attitude 이리저리 부딪혀도 행운은 내 편인걸. I'm that, I'm that girl I'm that, I'm that attitude.
근데 오빠 언제까지 귀여운 거야?
그 누가 아무리 뭐라 해도 솔직히 내가
이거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말이 안 돼.
아,
야, 인어공주 털이 이렇게.
Be to the don't care about it.
아, 원래 이건데.
한끄려진 머리 so pretty.
아, 이게 안 되는데.
짜증 대신에 I'm just nothing.
우민이가 봤는데, 아.
해봐 어디 I'm so lucky. 방금 올린 picture click click. 머리부터 발끝까지 I don't need 너의 동인. 작은 시련이란 걸 나에게 peace of mind.
아,
그냥 귀여울 뿐이야.
야, 씨발. 신경 끌지 마.
운명이 장난을 걸어오면 놔줘야지 뭐 어쩌겠어.
아, 진짜 나, 어.
근데 올려도 문제야. 어디다 올릴 건데?
오빠 그냥 여기서 끝내자.
아씨.
끝내자.
나 다음 누구야?
끝내자.
와, 고생한다. 좋겠다 이거.
오빠 알지? 너랑 나랑 십 년.
아, 꺼지라고! 너 꺼지라고!
오빠 나랑
바로 선, 바로 선.
아, 꺼지라고!
아니 오빠 우리 십 년 넘은 우정이야. 아, 오빠.
아이!
아, 아,
야, 어, 나 건들면 너야? 나 건들면 너야? 아, 나오라고! 나오라고!
십 년 우정 필요 없어.
여기다 해도 돼?
어어, 그건 네 마음이야.
어, 여기다 해도 돼?
어. 어.
그건 네 마음이지.
여기다 해도 되잖아.
근데 형 잘하네.
여기다 해도 되잖아.
근데 그 네모에
이게 원래 올리는 거 아닌가?
왜냐면, 왜냐면, 돌아가면 나한테 절대 안 올걸?
아니 그 아니 그 네모에 벗어나면 안 돼.
여기잖아.
그러니까 그렇게 넣으면 안 된다고.
어.
네모에 벗어나면 안 돼.
너무해.
이거 어 그건 돼.
응.
그건 돼.
된다고?
아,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거 너무 미안하다.
어?
우와! 끝났는데?
아, 나 쟤 빼는 거 봤다. 어떻게 빼는지 알겠다.
아유, 그냥 중심축을 알면 돼요.
아, 아니, 다음에 알려줄게. 지금, 지금 알려줄 필요 없어.
와
아, 지금 알려줄 필요 없어.
미쳤다.
아, 담배 피러, 담배 피러 와야지.
왜냐면 우리는 이게 되게 오래 걸려.
어, 뭐야?
와 미쳤다.
야, 황병주!
네.
알았어, 알았어.
와.
아니, 황병주.
오!
모두 박수 쳐, 모두 박수 쳐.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걱정 근심 따위 버리고 다 손뼉 쳐.